최근에 톤도 그렇고, 톤 한번 볼까요? 톤도 우리 앞에 영상을 남겨드리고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세요, 여러분들 보시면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 궤적입니다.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비트 궤적입니다. 이게 비트 궤적입니다. 지금 그리고 있는 게요. 이런 거죠. 지금 비트가 이래 있죠. 이렇게 올라가고요. 비트는 1이 되죠. 1월 22일 요 위치는요. 모든 X, Y 좌표는 다 틀립니다. X 좌표는 같다. 1월 22일, 2월 10일, 2월 10일, 2월 22일이죠. 여기가 3월 1일, 7일, 9일, 13일, 1이 되죠. 잘 보시면요. 여기를 기준으로 나누면요. 절반으로 나누면 톤 같은 경우는 1구간, 2구간 언저리 사이에 근처에 있죠. 인접해 있다. 근데 지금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죠. 이 2구간은 올라오고 올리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보시라. 적어도 여기서 보면요. 떨어지고 떨어졌을 때 여기를 절반으로 나누면요. 절반으로 나누면 최구간에 1구간이 있었다. 거래가 동반이 되면서 올라오는. 그래서 톤을 가지고 계신다면 뭐 어느 시점에 가지고 계시든요, 요 위에 있든 가지고 계시든 비트가 올라가게 되면 올라간다. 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올리고 있죠.